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인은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으니 그들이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받음과 같이 너희도 너희 동족에게서 동일한 고난을 받았느니라. 유대인은 주 예수와 선지자들을 죽이고 우리를 쫓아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어 우리가 이방인에게 말하여 구원받게 함을 그들이 금하여 자기 죄를 항상 채우매 노하심이 끝까지 그들에게 임하였느니라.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안녕하세요. 큰숲가족 여러분. 오늘 매일 말씀을 전할 이무궁화 전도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보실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데살로니가전서가 어떻게 쓰였는지 아마 이전 말씀들을 통해 잘 이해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혹시 처음으로 이 말씀 묵상이 시작된 분들이 계실까봐 다시 한번 이 데살로니가전서가 어떻게 쓰이게 됐는지 잠깐 설명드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갈까 합니다. 어, 바울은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약 삼 주 정도 되는 시간, 아주 짧은 시간을 사역했습니다. 어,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 가운데 아주 놀라운 은혜가 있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회심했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지역이 굉장히 영적으로 척박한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어, 은혜가 있었죠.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어, 사건에 많은 유대인들이 불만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을 로마 관원에게 제소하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바울이 예수를 주라고 가르쳤다라는 이유입니다.
로마 황제가 아닌 다른 사람을 왕이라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이유가 죄목이 되어서 이들이 더 이상 그곳에서 사역할 수 없도록 만들었죠. 왜냐하면 핍박이 너무나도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실라가 더 이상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머물 수 없어서 베레아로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데살로니가 지역에 이제 막 생겨난 이 교회들 그리고 이 초신자들은 그들만 남게 된 것이죠. 어, 그 지역을 떠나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너무나도 걱정도 됐을 거고 그곳으로 너무 곧장 돌아가고 싶었을 거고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이 바울은 사역을 이어나가지만 디모데를 다시 데살로니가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소식을 듣고 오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바울의 걱정과 염려와는 다르게 그들이 아주 믿음에 굳건히 서서 그들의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는 아주 놀라운 소식이었죠. 이 소식을 들은 바울의 마음이 매우 벅찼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했던 염려와 고민들, 어, 얼른 내가 그곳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라고 생각했던 모든 우려들이 아마 많이 위로됐을 것이고 또한 너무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을 다시 격려하고 그들의 믿음을 더 든든히 세우기 위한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배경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렸는데 어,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배경적인 이해를 가지고 제가 십삼 절을 읽고 말씀을 본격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어, 이 사도 바울의 이 메시지를 보면 어, 이들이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었을까라는 것이 이해가 되어집니다. 어, 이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켜나갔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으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음으로 그 말씀이 실제로 그들 가운데서 역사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믿음을 지켜낼 수 있었던 이유이죠. 복음을 전한 것은 누구였죠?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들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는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해질 수 있었습니다. 또 반대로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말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로 들을 수 있었죠. 이러한 놀라운 은혜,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동일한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도 더욱더 풀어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실로 받을 수 있는 삶, 사람의 말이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말로 있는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삶, 그래서 그 말씀이 실제로 역사를 이루어내는 삶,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우리가 꿈꾸는 바로 삶이죠. 이러한 말씀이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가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표본으로 보여준다 생각합니다. 말씀이 믿는 자들 가운데서 힘있게 그들 안에 온전히 풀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역사가 일어났고 그들의 삶에는 변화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말씀을 온전히 믿는 삶, 그 삶에는 반드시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삶에는 열매가 맺어지게 돼 있죠. 왜냐하면 내 힘으로 노력하는 것, 내 힘으로 이 말씀을, 믿음을 지켜내려고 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지만 그 말씀을 온전히 받는 그 성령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말씀을 온전히 받음으로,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음으로 이 말씀이 열매 맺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풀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막 생각하면 막 마음이 벅차지 않으십니까? 저도 너무 막 기대가 되고 소망이 넘칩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어, 이 소망이 살짝 꺾이는 듯 하지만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반드시 있다라는 생각을 또한 우리가 할 수 있는데요. 이어지는 말씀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이들에게 고난이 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셨던, 그리고 바울이 받았던 것처럼 그 고난이 있다라고 말씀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자세히 어떤 고난인지 설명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그들에게 얼마나 많은 유혹과 핍박 그리고 고난이 있었는지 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앞선 말씀 그리고 이들이 받는 고난을 함께 읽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말씀을 진실로, 말씀을 온전히 받아낸 삶, 말씀을 온전히 받아서 역사가 일어나는 삶에도 고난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말씀을 믿었는데, 내가 말씀을 온전히 받았는데, 이러한 은혜가 내 삶에 있는데 왜 고난이 찾아오는 거야? 라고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오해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말씀 받은 자의 삶은 고난이 없는 삶이 아닙니다. 고난이 없는 삶이 아니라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삶, 고난을 견뎌낼 수 있는 믿음이 허락되는 삶이야말로 바로 말씀이 역사하는 은혜, 말씀이 실제로 풀어지는 열매인 것입니다. 어, 우리의 삶에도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 다른 고난들이 있지만 그 고난이 우리에게 허락된 이유에 대해서 오늘 다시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을 우리가 겪을 때마다 우리는 두려워하고 포기하고 싶어지죠. 그리고 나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억해야 할 것은 고난이 허락된 이유입니다. 고난이 있음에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말씀을 온전히 내 삶에 받았기 때문에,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진실로 받아낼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기회를 동시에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때때로 고난을 통해 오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만이 우리의 믿음을 키워내고 우리의 믿음을 증명해내고 우리가 이 들은 말씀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어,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고난이 말씀을 살아낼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찾아올 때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자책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아가야 할 자리는, 아, 내가 고난 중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안에 말씀이 역사하기 때문이구나 라는 이 진리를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된 고난을 감사의 자리로 옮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 이십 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제가 두 절을 읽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너희가 나의 소망이다. 너희가 나의 기쁨이다. 자랑이다. 면류관이다. 영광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바울 사도의 고백 속에, 표현 속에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데요. 얼마나 그들이 자랑스럽고 기특하고 든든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들을 이렇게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을지 어, 공감이 많이 됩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정말로 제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정말로 내가 소망하는 것, 나의 기쁨, 내가 느끼는 영광의 자리가 어디인가 돌아보게 됩니다. 저처럼 한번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바울은 지금 이들을 향해 소망이다, 기쁨이다, 너희가 나의 면류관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물론 우리가 다 공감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진짜 우리 깊은 근원에서 올라오는 내가 여기는 소망은 어디인지, 내가 영광으로 기쁨으로 취하는 자리가 어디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깊은 마음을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우리의 영광과 자랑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자랑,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 가장 기쁘실까요? 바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돌아오는 일이죠. 그래서 이 바울의 편지 속에 담겨진 이 자랑이다, 영광이다, 기쁨이다 라고 표현된 것이 바울의 마음도 맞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고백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적용하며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누구, 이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 누구를, 누구를 막 생각하기 이전에 나의 영혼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온전히 드리는 일을 먼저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나의 영혼은 이미 당연히 드렸기 때문에 또 다른 누군가를 찾아야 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냥 어, 예배하고 큐티하고 말씀 읽고 하는 수준으로 말고 우리의 수준을 더 끌어올려서 우리의 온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고 우리의 작은 결정까지도 주님께 올려드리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영역을 주님께 내어드리는 높은 수준의 내어드림의 자리로 우리가 주님께 그러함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결정할 때 주님은 우리 안에 말씀을 허락하시고 그 말씀이 실제로 역사하는 것들을 우리 삶에 허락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정말 들으시면서 도전하시면 좋겠는데요. 이 일을 오늘 말씀을 들음으로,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이 일이 시작되고 우리 삶에 허락된 고난을 통해 우리는 이 믿음이 실제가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늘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삶을 주님께 올려드립시다. 오늘 하루를 주님께로 돌려드립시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고 또한 우리에게 허락된 정말 귀한 영혼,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께로 돌려드리는 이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고 힘을 쏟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는 일들이 오늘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전에도 그리 하였다고 한다면 더 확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이 실제로 역사가 일어나서 그 말씀의 역사로 열매 맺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말씀을 진실로 믿은 자에게도 고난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에 고난이 찾아올 때 이제 더 이상 좌절하지 않아도 됨은, 아, 내가 말씀을 진실로 받았기 때문에 내 삶에 고난이 찾아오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 삶에 찾아온 고난들을 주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나를 자책하는 데 사용하지 않고, 내가 이 말씀을 풀어낼 기회가 왔다. 고난 중에 감사할 수 있는 놀라운 믿음을 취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는 소망으로 고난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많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든든히 어, 말씀을 지켜내고 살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향해 너희가 나의 기쁨이다, 영광이다, 자랑이다, 소망이다, 면류관이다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 너무나도 벅찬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 이제는 제가 제 삶을 제가 주인 삶으로 삶, 삶, 주인 삼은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결단하는 우리 큰숲 가족들 삶에도 이러한 은혜가 풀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 하나님의 자랑이 되는 삶이 되어지도록, 또한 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된 가족들을 그 자리로 함께 이끌고 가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